오늘은 참고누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검은 말 12개, 흰 말 12개, 꼰에 쓰일 표시말 4개에서 5개 정도 준비합니다. 순서를 정하고 말 놓기를 합니다. 노란 팀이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전은 말을 놓는 놀이가 되고 후반전은 말을 떼내는 놀이가 됩니다. 삽목이 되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놓으면 꼰! 꼰이 됩니다. 그럴 경우 상대방의 말을 하나 떼내고 그 자리에 다른 표시말을 둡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둡니다. 검정색이 꼰! 그러면 노란색 말 하나를 떼내고 그 자리에 표시말을 둡니다. 노란색이 꼰! 꼰이 됐습니다. 검정색 말을 하나 떼내고 그 자리에 표시말을 둡니다. 노란색이 또 꼰! 그래서 검정색 말을 또 하나 떼내고 그 자리에 표시말을 둡니다. 검정색도 꼰! 노란색 말을 하나 뗍니다. 표시말을 둡니다. 노란색 꼰! 검정색 하나를 떼내고 표시말을 둡니다. 검정색, 검정색이 또 꼰! 꼰이 됐습니다. 검정색이 꼰이 되었기 때문에 노란색 말을 하나 뗍니다. 노란색, 검정색, 노란색, 꼰, 꼰이 되었습니다. 검정색을 하나 뗍니다. 검정색, 이렇게 해서 전반전을 마칩니다. 전반전이 끝나면 후반전을 바로 이어서 합니다. 표시말이 지금 많아졌는데요. 이것들을 모두 밖으로 빼냅니다.
다 빼낸 뒤에 아까와 같이 이 말들을 이제는 직선을 따라서 움직이면서 꼰을 만들고 그 꼰을 만들게 되면 상대방의 말을 하나 따내서 없애는 것입니다. 꼰을 만들 수 있는 자리를 잘 찾아봐야 됩니다. 이렇게 꼰! 그러면 검정색 말 하나를 따냅니다. 검정색, 꼰! 꼰이 되었습니다. 노란색 말 하나를 따냅니다. 검정색 했지요? 노란색 이렇게 꼰! 그럼 검정색 말 하나를 뺍니다. 검정색, 꼰! 검정색이 꼰이니까 노란 말을 하나 뗍니다. 노란 말, 꼰! 또 꼰이 됐어요. 검정말 하나를 뺍니다. 노란 말, 네, 검정말. 검정말은 지금 바로 꼰을 만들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노란말. 노란말은 있네요. 꼰. 검정말을 하나 뗍니다. 검정말, 꼰. 노란말을 하나 뗍니다. 노란말. 노란말도 지금은 바로 꼰을 만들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검정, 노랑, 꼰. 검정말 하나를 뗍니다. 상대방이 두 개가 남게 되면 더 이상 꼰을 만들 수 없으니까 노란말이 이긴 것이 됩니다.